안녕하십니까. 세계 동백꽃 전문점 주작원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할 품종은 하리 위더스입니다. 종은 음, 하이브리드고요. 에, 이제 교배종이죠. 화색은 옅은 분홍색입니다. 아주 화사한 분홍색. 에, 화형은 어, 천중 겹의 중형입니다. 이제 서양에서는 이제 공식 더블이라고도 하고요. 어, 표준 더블이라고 하는데 동양권에서는 천중 겹으로 이렇게 용어를 씁니다. 엽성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타원형의 소형과 중형이 이렇게 혼재를 하고요. 어, 신화 출하 시 잎의 무늬가 이렇게 살짝 발현을 합니다. 아주 자색 톤으로. 그러다가 이제 잎이 성엽으로 굳으면서 어, 소멸되는 이제 예, 그런 어, 패턴을 띠고요. 아주 수성은 아주 왕성하고 어, 성장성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어, 종자수 중에 이제 한 주인데요. 어, 이 품종의 첫 개화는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이제 첫 꽃 어, 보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품종 등록은 천구백팔십오 년 이렇게 품종 등록을 한 걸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작출자는 에, 밥 위더스 박사라는 이제 호주의 동백꽃 어, 명인이 계시는데, 에, 이지 워터하우스, 어, 베리게, 아, 어, 이지 워터하우스를 어, 작출한 어, 에벤 고우리 워터하우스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밥 위더스, 이 두 분이 이제 양대 산맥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이제 밥 위더스 박사가 어, 작출한 어, 하리 위더스, 여기에도 이제 full name에 어, 자기 이름을 넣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수많은 품종을 작출을 하셨는데, 그 중에 이제 자기 이름을 걸 정도면 역시 어, 명화 중에 명화라고 어, 봐야죠. 어, 이 꽃은 어, 호주의 에, 이제 호주 포스트, 그러니까 호주 우체국에서 어, 발행한 에, 식물 우표 세트가 있었다고 그래요. 어, 그 중에 이제 어, 이 하리 위더스 꽃이 거기에 세트에 포함이 된 그런 아주 어, 유명한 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색을 보시면 어, 개화 시점부터 어, 만개시까지 화색이 변치 않는 그런 아주 균일한, 여기 꽃봉오리 보시죠? 보이시죠? 어, 이 화색과 아, 반쯤 개화한 에, 화색, 그 다음에 거의 이제 에, 활짝 핀 화색, 이게 이제 거의 예, 동일한 화색을 띌 정도로 어, 그렇게 아주 좋은 수성을 지닌, 예, 그런 품종이 되겠습니다. 식물 어, 우표로 발행될 정도니까 어, 정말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꽃이죠. 아주 아담하고, 아, 이거 역시 이제 우리 동양권으로 분류를 하면, 아, 표기를 하면, 예, 보주피기를 합니다. 가운데 구슬을 품은 듯한, 그러면서 이제 외변에 꽃잎부터 한 장 한 장이, 예, 개화를 하는 그런 패턴을 띠고 있는데요. 어, 개화 시즌은 좀 늦습니다. 지금이 이제 절정으로 피니까요. 아주 또 개화성도 좋아서, 어, 꽃송이가 아주 많이 맺는 그런 이제 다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주의 예, 밥 위더스 박사가 작출한 하리 위더스 식물우표로 발행된 명화 하리 위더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